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는 장면입니다. 십 장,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수전절, 수전절 논쟁이라고 제가 이름 붙이겠습니다. 수전절 논쟁인데요. 예수님께서 지금 어제 사건 이후로 수전절에 예루살렘에 가셔서 솔로몬 행각에 가시니 거기에서 유대인들과 다시 한판 붙으십니다. 어제 무슨 얘기 있었냐면 예수님이 귀신이 들렸다, 미쳤다라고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는 현상이 뭐죠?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것을 증명해내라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증명은 안 받아요. 예수님이 이야기한 증명도 안 받고 예수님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로 증명을 해도 이것도 안 받아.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안 받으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그 사건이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수전절 논쟁이라는 게 뭐냐? 어, 이 사건에서 또 한 번 그 현상이 나타나는데, 참고로 이 수전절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주 독특한 절기입니다. 이 수전절은요, 구약에 나타나지 않는 절기예요. 구약에 나타나지 않는 절기고 비씨 백육십사 년 전, 백육십사 년 전 마카비 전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간단히 얘기를 하면 나중에 구약할 때 자세히 이야, 이야기를 할 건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백육십사 년 전에 그때도 속국 상태였는데 시리아에 있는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제우스 동상을 놓고 돼지고기를 진열해 놓고, 돼지고기는 성전에 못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율법에 의하면. 이러한 행동들을 하니까 유대인들이 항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유대인들이 죽을 뻔했다가 이 마카비라는 이 집안이 일어나가지고 쉽게 얘기를 하면 독립전쟁 한 거죠. 항쟁을 해서 이긴 거예요. 그래서 잠시 잠깐 이 마카비라라는 집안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독립 비슷한 느낌으로 영향 정치력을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마카비 전쟁이라는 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있었던 아주 기억이 남는 승리의 사건인 겁니다. 그리고 이 마카비 전쟁을 옛날에 비느하스 아시죠? 염병으로 창으로 꽂아 죽인, 율법을 어긴 염병으로 창을 꽂아 죽인 비느하스와의 연계성으로 마카비 전쟁을 보고 있습니다. 이 마카비 전쟁의 승전을 기념해서 만든 게 수전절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전절은 성전 안에서의 정결, 성전 안에서의 깨끗함을 기념하는 그러한 절기인 거예요. 근데 이 성전이 참 아이러니한 거. 지금 예수님 때 성전은 누가 지었다고요? 헤롯이 만든 거예요. 헤롯이 누구예요?
예수 죽인 사람이에요. 헤롯. 헤롯이 왜 성전을 만들었어요? 예수님이 올 때까지 성전이 제대로 모양을 갖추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사실은 유대인이 아니에요. 혼혈이에요. 그리고 집안도 아주 난잡해, 복잡해. 성경에도 좀 나오잖아요. 음, 자기 동생의 와이프 빼, 뺏어서 자기 응? 처로, 첩으로 데리고, 데리고 있고. 그러니까 이 헤롯이 문제가 많은 사람이야. 근데 로마에서 헤롯을 왕으로 앉히니까 민족들이 반발하잖아요. 로마는 시끄러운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로마는 통치하는 나라가 많으니까 로마는 간단해요. 세금 내고 조용하면 돼. 쿠데타 안 하고. 세금 내고 조용하고 쿠데타 안 하면 돼. 이것만 해주면 돼요, 로마는. 근데 시끄러우니까 헤롯 보고 야, 너 해결해. 그 헤롯이 어떻게 했냐? 유대인들이 그렇게 원하는 게 뭐예요? 자기의 신앙의 독립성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원하는 성전을 누가 지어줬냐? 헤롯이 지어줬어요. 헤롯이. 참 역사를 보면 아이러니예요. 이 헤롯 성전에서 예수님이 상 얻어 거치고 그 다음에 이 독사의 자식들, 우리 우리 말로 하면 독사가 그 당시에는 음, 유태인들 욕이니까 우리나라는 독사가 이제 바뀌어야 되겠죠. 멍멍이. 우리는 멍멍이, 강아지, 개 있잖아요. 개 어, 자녀분들, 개 자녀분들 이런 욕 <laughs> 이런 욕을 했던 게 그 성전이 헤롯 성전이에요. 그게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그 예루살렘 성전의 그 터를 마카비들이 지켰고, 마카비들이 지켰던 그 터에 헤롯이 리모델링으로 증축을 잘 해준 이 성전의 수전절, 성전의 정결성을 위한 날에 예수님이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 올라갔을 때 이미 분위기부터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예수님을 향한 자세가 다릅니다. 이 수전절인데 보면 이십삼 절에 이십이 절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춥죠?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여 주소서 하니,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여 주소서 하니, 요것만 보면 굉장히 공손한 질문처럼 여길 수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이게 공손한 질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공격적인 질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 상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제 솔로몬 행각이 전체적인 걸 다 이야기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솔로몬 성전이에요. 이제 솔로몬 행각이 있어요. 여기 이제 행각이 위에 이렇게 윗둥이고 이 솔로몬 행각 근처에 있는 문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도 보이시나요? 네. <clears throat> 그림에 잘 잡히나 제가 살짝 빼겠습니다. 음.
여기 지도 보면 이 행각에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행각에 두껍게 생겼잖아요. 딱 보니까 로비처럼 생겼잖아요. 바깥 문이 있고 안쪽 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전 안에 들어가는 안쪽 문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바깥 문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겨울에 이 바깥 문은 열어놨대요. 이 안쪽 문은 열어야 될 때만 열어놨고 오픈 타임이 있었던 거고 바깥 문은 늘상 열어놨대요. 왜 늘상 열어놨겠어요? 추우니까 사람들이 바람이 불고 하면 이 안에 로비처럼 생긴 데 들어가서 몸을 녹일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대민 지원 서비스 차원에서 열어놓은 거죠. 여기에 예수가 겨울이어서 들어가니까 이십사 절에 이 들어가니까 앞에 막혔죠? 막히니까 유대인들이 에워싸고라는 표현을 써요. 에워싼다라는 표현은 좋은 느낌이 아닙니다. 에워싸임을 당한다라는 것은 좋은 느낌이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모였다, 뵙기 위해서 함께했다, 좋은 단어죠. 에워싸였다, 이거는 공격 성향의 표현입니다. 원문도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문이 닫힌 로비 행각에 집어넣고 못 나오게 둘러싼 겁니다. 이 그림에서 대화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한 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요게 그리스도인지 묻기 위해서 한 질문이겠습니까? 공격적 질문이겠습니까? 워딩이 문자적으로 그렇다 하더라도요, 숨은 의도라는 게 있는 거예요. 숨은 의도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 언어라는 것에 대해서 연구하는 언어학자들, 뭐 비티, 비트겐슈타인이라든지 라깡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언어는 여러 가지 상징을 내포하고 있는 결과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한다도 있고요. 내가 널 너무 사랑해. 이 남녀 간의 사랑이겠죠. 어머니께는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거는 자녀의 사랑이겠죠. 또 야, 네가 사랑을 아냐? 이거는 가르치는 사랑이겠죠. 사랑이라는 라는 단어도 그 안에 맥락에 따라서 뉘앙스가 천차만별로 다 바뀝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만 놓고서는 그 사랑이라는 것의 숨은 뜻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 예수에게 물어보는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이 내용은 예수를 지금 몰아놓고 질문을 하는 공격성의 대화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공격성의 대화, 이 공격 대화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처하셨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예수님이 대처하신 방법이 있어요. 공격성으로 대화를 하는데 예수님이 이 공격적인 대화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느냐? 예수님께서 보면 예수께서 이십오 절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뭐라고요? 내 양이 아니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하시는 얘기가 증거는 차고 넘친다. 증거가 없어서 안 믿는 게 아니다. 증거가 없어서가 아니라 믿지 않기 위해서 작정해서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증거는 넘친다. 믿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이거의 기준은 뭐냐? 내 양 아니다. 내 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판단은 이거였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들과 논쟁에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한 거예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예수님의 대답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기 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예수님이 공격받는데 자기 양이 공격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여러분, 지도자가 공격을 받는데 지도자와 함께하는 참모들이 공격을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받죠. 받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따르기가 힘든 거예요. 예수를 따랐을 때 예수에게 향하는 비난이 자기도 동일하게 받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십팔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너희는 내 양이 아니고 내 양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내 양은 아버지 손에 있대요. 그러니까 담보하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너희는 내 양 아니고 내 양 건들지 마라. 내 양은 하나님 손에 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하신대. 나와 아버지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양이 내 양이고 내 안에 있는 양이 하나님의 양인 건 거예요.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건 이 논증에서 저 사람들이 원하는 논증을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양 하나님이 지킨다 이야기.
너희들이 이미 나를 공격하는 게 수위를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주해한 한 주의 신학자에 의하면 영적 어두움은 논리나 이성으로 해결할 수 없다. 영적인 어두움은 논리와 이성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접해도요, 아전인수입니다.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이야기를 해요. 저도 많이 경험해요. 저도 많이 경험해요. 똑같은 걸 봐도 해석이 달라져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라고 봐요. 기적이 우리에게 신앙을 담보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씨를 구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처럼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상황을 보고 한 신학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유대인들의 상황을 보고, 아, 이것도 아주 재밌는 표현이에요. 제가 그대로 써왔어요. 제 표현이 아니고, 하고자 하면 방법이 보이고 하지 않으려 하면 하면 핑계가 보인다. 예수를 믿으려고 하면 방법이 보이고요. 어떻게든 교회 오고 예배 보고 말씀 보게 돼 있고요. 예수를 잘 안 믿으려고 하면 어떻게 보든 핑계가 산천에 널려 있어요. 산천에 널려 있어요. 그냥 모든 것이 안 믿을 수 있는 핑계. 예수를 믿으려고 하면 방법이 보이고, 오늘은 비가 와서 교회를 못 가고, 오늘은 해가 날씨가 쨍쨍거려서 장 보러 가고 놀러 가야 되니까 못, 못 오고, 비가 오면 비가 와서 못, 못 가고, 해가 날씨가 좋으면 날씨가 좋아서 산책해야 되니까 못 가고. 그런데 믿으려고 하면 비가 오는 날에는 비가 오니까 교회를 가야 되고, 날씨가 좋으니까 날씨가 좋으니까 <laughs> 교회를 가야 되고. 결국 하나님의 씨의 차이. 사랑하는 우리 하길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하나님의 씨가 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날마다 말씀 묵상을 이렇게 하기 힘들어요.
예수님과 지금 논쟁하는 이 상황을 잘 보시고 많은 생각을 우리는 해봐야 돼요. 대화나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대처하는 이 모습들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나가고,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하고자 하는 방법을 무엇을 보여주셨나 한번 나눠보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오늘 갑자기 직장 갔는데 아, 오늘 일찍 쉬라고 했다. 아, 그래서 집에 와서 성경을 보게 됐다. 이런 나눔, 하려니까 방법이 보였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직장을 일찍 가라고 해서 그동안 못하던, 놀러 가던, 못 놀러 갔던 놀이동산 가서 놀고 오니 묵상을 못했다. 이러면 안 하려면 핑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방법을 서로 나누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칼빈의 칼빈과 함께하는 매일 기도 사십칠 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 가끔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니까 그냥 나는 하나님 믿고 기도 안 한다. 이런 경우 제법 있어요. 하나님이 뭐 다 다 아시지 않, 않냐. 근데 이거는 결과론적 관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무언가 열매가 나오면 된 거 아니냐. 근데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결과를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목적으로 삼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지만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그 순간, 그 교감, 그 관계를 중요시 여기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다 아셔요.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내가 필요할 때 엄마에게 아빠에게 이야기하고 조잘조잘 이야기하는 그러한 사랑스러운 자녀의 모습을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힘들 때는 내가 의지하는 자에게 말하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뭐 슬픈 비유이긴 하지만 목숨을 끊는 사람들의 특징이 맨 마지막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떠난대잖아요. 편지를 쓰든 어쩌든. 그러니까 사람은 가장 힘들 때 자기가 신뢰하는 자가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의지한다라는 역설적인 증표입니다. 오늘 칼빈과 함께하는 매일 기도도 어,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